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화장을 했어요. 화장을 하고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요시네에서 처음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임신과 출산, 육아를 제가 또 세 번이나 겪어봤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둥이 엄마로서, 지금 육아맘으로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해보고 싶은 정말 뜻깊은 의미 있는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월간 임신이라는 제품이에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나에게 주는 선물이랄까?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기다리세요. <laughs> 이게 뭐예요? 너무 예쁘다. 빌리지베이비? 여러분 이거 봐요. 언니가 직접 겪어보고 알려주는 월간 임신 꿀팁. 짜잔. 마치 잡지같이 출산 후 탈모 미리 예방하기. 아, 저 지금 탈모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laughs> 백 일이 가까워오기 때문에 슬슬 머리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진짜 딱 맞는 어떤 그런 꿀팁이네요. 머리 감기 팁 뭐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좋은 팁들과 이런 정보들을 이 엽서에다가 딱 한 장에다가 딱 두니까 귀여워, 스티커. 네, 택배 아저씨들은 아기가 자고 있으니 똑똑 노크해서 요 문 앞에 택배를 놓아주세요. 이렇게 머리 머리 자라나라. <laughs> 너무 귀엽다. 머리 자라나야지. 볼까? 어, 향기나. 아, 이 엽서에 여기 무슨 제품이 들어가 있고 어디에 좋은지 여기 정보가 또 다 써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유기농 릴렉스티. 아, 따뜻한 차를 마시면 마음도 안정되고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근데 이거 꽃향기가 나. 금액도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건 뭘까요, 여러분? 이건 뭐지? 헤어 클렌저래요, 여러분. 저도 지금 이제 슬슬 탈모 샴푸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머리 감을 때 하나 둘씩 이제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우와, 케이스 너무 고급스러워. 받으면 진짜 기분 좋아지는 진짜 그런 제품이다. 여기에 사용하는 팁도 나와요. 사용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트리트먼트. 아까 샴푸였고 요거는 트리트먼트. 두피의 건강을 위해서 트리트먼트도 꼭 해줘야죠. <laughs> 두피 관리 진짜 중요해요. <laughs> 그리고 브러쉬. 머리에 거품을 낸 뒤 브러쉬를 사용해서, 사실 원래 되게 긴 머리였었거든요, 둘째 낳고는. 근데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결국 이렇게 잘랐는데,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출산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짧은 머리 유지를 해야지 덜 빠지겠더라고요.
어머, 심지어 <laughs> 검정콩도 이렇게 있습니다. 검정콩이 여러분 탈모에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음, 맛있어. 이 온 제품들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 사용 방법이랑 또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이 더 나와 있고요. 가격도 나와 있어요, 심지어. 이 박스의 소비자가가 팔만 칠천구백 원이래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구독을 해서 월 삼만 원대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선물처럼 받는 거죠. 여러분, 이거는 지금 출산 이 개월짜 키트고 제가 삼 개월짜리 키트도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짜잔! 요게 삼 개월짜리 키트래요. 음. 우리 선이가 깼어요. 잠깐만요. 으아, 아, 여러분, 선이가 깨가지고. 잘 잤어? 우리 선이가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볼까요? 까꿍! <laughs> 오구, 아구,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음. 선아, 우리 선이도 같이 볼까? 엄마랑? 선이도 같이 보자. 자, 이번에는 아, 이거는 삼 개월짜리인데 말로만 듣던 백일의 기적. 또 월간 임신이 손을 빨며 놀기도 해요. 맞아, 요즘에 선이가 진짜 손 자주 빨거든요. 삼 개월 키트에는 뭐가 왔냐면 애착 인형, 어, 치발기, 로션, 베이비비, 그 다음에 백일 파티 키트 이렇게 왔네요. 귀여워. 이거 치발기인가 보다. 우리 선이가 지금 이제 딱 치발기를 시작할 때가 됐어요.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해봐. 해봐. <laughs> 아, 이거는 베이비 로션. 어, 이거 봐. 선아, 이거 봐. 애착 인형인가 봐요.
안녕, 선아. 나는 동키동키라고 해. 반가워. 짜짜, 어때, 부드럽지? 에이, 맨날 졸려요.
이제 우유 먹을 때랑 이유식 시작할 때 필요한, 아, 요거는 백 일 키트. 이번 삼 개월 키트는 아이를 위한 키트네요. 보니까 소비자가가 육만 천백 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같이 언박싱을 해봤는데 이 월간 임신은 이 개월부터 돌잔치까지 이렇게 정기구독처럼 신청해서 받는 시스템이에요. 제가 받아본 결과로 정말 육아에 지쳐있는 하루의 그런 선물 같은 기분이었어요. 이제 엄마가 되면 정말 아이한테만 해주지 나를 위한 투자는 정말 잘 못하게 되더라고요. 내게 꼭 맞는, 어, 그런 정보랑 팁 뭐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도착을 하니까 뭔가 되게 나를 도와주는 그런 아이템 같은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꼭 이렇게 같이 한번 풀어보고 싶었어요. 내가 왜 알았더라면 이런 거를 좀 했을 텐데, 마지막 임신이고 출산이었기 때문에. <laughs>